칼디퀸아망 콩으로 만든 특별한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백태, 서리태, 병아리콩을 활용한 콩국수와 간식을 만나보세요. 현대농산과 더담은 콩의 놀라운 변신. 5위입니다. 현대농산 국산 백태로 만든 콩, 콩국수, 두유, 메주콩으로 활용 가능한 2kg. 신선하고 고소한 콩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13,400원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4위입니다. 병아리콩 5kg 대용량 42% 놀라운 할인으로 건강한 슈퍼푸드를 만나보세요. 10,830원의 득템 기회. 지금 바로 콩의 영양을 듬뿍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국산 서리태 속청 2kg 넉넉하게 준비했어요. 건강한 콩, 현대농산에서 만나보세요. 20,800원으로 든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두보식품 바른곡물 병아리콩 1kg을 15% 할인된 4,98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곡물, 병아리콩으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꼼꼼하게 엄선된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더담은 검정강낭콩 1kg, 놀라운 42% 할인. 건강한 콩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엄선된 품질. 지금.